건양가의 밤은 조용했지만 그 안을 흐르는 공기는 이미 오래전부터 뒤틀려 있었다. 집 안 깊숙한 서재의 문이 반쯤 열린 채로 남겨져 있었고 그 사이로 은은한 조명이 새어나왔다. 정원은 문턱을 조심스럽게 넘으며 안으로 들어섰다. 방 안 한가운데에는 한혜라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다. 가늘게 치켜 올라간 턱선과 정제된 미소, 자신감이 배어있는 눈빛까지 그림 속 혜라는 누가 보아도 완벽하게 구축된 한 사람의 인생을 상징하고 있었다. 그러나 정원이 느끼는 초상화의 인상은 달랐다. 화려한 색감 아래에 오래 숨겨진 균열과 도려낸 자국이 있는 것처럼 보였다. 정원은 한동안 말없이 그림을 바라보았다. 허공에 닿은 시선은 점점 굳어졌고 마음속으로 오랫동안 눌러두었던 생각들이 하나둘 스며올랐다. 이 그림은 건양가의 권력과 이미지, 그리고 혜라가 지켜온 거짓의 역사를 한 장의 캔버스에 눌러 담은 상징이었다. 정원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자신이 이 집에 발을 들인 순간부터 이 집의 공기에는 보이지 않는 거짓과 죄책감이 뒤섞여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아채고 있었다. 서재 문이 조용히 열리고 뒤에서 인기척이 스며들었다. 혜라가 들어온 것이었다. 그녀는 서재의 낯선 공기가 감돌자마자 무언가 이상하다는 예감을 느끼고 발걸음을 옮겨왔고 방 안에 서 있는 정원의 모습을 발견하자 미묘하게 굳은 표정으로 멈춰섰다. 이곳은 자신만 드나드는 공간이라는 인식이 강하게 박혀있는 혜라에게 그 풍경은 불편한 침범처럼 느껴졌다. 혜라는 정원의 존재를 의식하며 마음속으로 불쾌감과 불안을 함께 느꼈다. 겉으로는 잔잔한 미소를 지었지만 그 미소 뒤에는 자신이 통제하지 못하는 상황을 향한 본능적인 경계가 서려 있었다. 정원은 잠시 시선을 거두었다가 마치 아무 일도 아니었다는 듯 차분하게 행동했다. 초상화의 붓자국을 따라가며 이 그림이 단순한 자화상이 아니라 혜라가 세상에 내놓은 또 하나의 가면이라는 사실을 곱씹었다. 정원은 마음속에서 이미 결론을 내려두고 있었다. 이 초상화를 그대로 두지 않겠다는 결심이었다. 겉으론 훌륭한 초상화처럼 보이지만 자신에게 이 그림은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복수의 첫 단추였다. 언젠가 이 캔버스를 다시 열어 혜라가 빼앗아버린 또 한 사람의 인생을 그려낼 생각이었다. 그 인생은 한때 세상에서 사라진 이름을 가진 화가의 것이었고 동시에 자신의 것이기도 했다. 정원의 또 다른 이름 그리고 세상에서 지워진 작가의 이름들이 머릿속에서 겹쳐졌다. 한때 그레이스 한으로 불리며 호평을 받던 화풍, 그리고 그 뒤에 묻힌 한니수라는 이름. 정원은 혜라가 그 이름을 어떻게 지워버렸는지, 그리고 그 대가로 무엇을 얻었는지 조사하면서 천천히 깨닫고 있었다. 혜라는 타인의 재능과 인생 위에 자신의 영광을 쌓아 올렸고 가짜의 얼굴을 진짜로 만들어버리는데 익숙한 사람이었다.
정원은 붓을 들고 그 껍질을 되돌려줄 준비를 하고 있었다. 언젠가 혜라의 초상화를 다른 얼굴로 다시 그릴 생각이었다. 그 그림에는 혜라의 과거가 고스란히 드러나게 될 것이고 감추어온 거짓과 훔친 삶이 덧칠된 흔적처럼 떠오르게 될 것이었다. 정원은 그 상상을 하며 서늘한 확신을 다졌다. 이 집의 며느리로 들어온 자신의 삶, 그리고 누군가의 자리를 대신 차지한 현재의 위치가 역설적으로 혜라와 너무도 닮아있다는 사실도 동시에 깨닫고 있었다. 한편 혜라는 서재를 나온 뒤로도 쉽게 마음을 가라앉히지 못했다. 최근 들어 정원의 눈빛이 이전과 달라졌다는 사실을 자주 느끼고 있었다. 실력도 인성도 흠잡을 데 없는 며느리지만 언젠가부터 자신을 관찰하듯 바라보는 차가운 시선이 마음에 걸렸다. 혜라는 혼자 있을 때마다 정원이 건양가 곳곳을 둘러보며 무언가를 기록하는 듯한 눈에 보이지 않는 작동을 떠올렸다. 마치 이 집을 보물 창고가 아니라 증거 창고처럼 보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밤이 깊어갈수록 혜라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책상 위에 올려둔 오래된 그림을 천천히 쓰다듬었다. 그 그림은 어린 수아가 그린 것으로 아직 어설픈 선과 색채 속에 아이의 순수한 시선이 남아있었다. 혜라는 손끝에 남는 질감을 느끼며 잃어버린 딸을 떠올렸다. 지난 세월 동안 미친 사람처럼 수아를 찾아 헤맸던 기억, 그 과정에서 자신이 얼마나 많은 죄를 저질렀는지, 그리고 그 죄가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바꾸어 놓았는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제 그녀는 막연한 불안에 사로잡혀 있었다. 수아가 정말 미국 어딘가에서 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곁을 맴돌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정원을 볼 때마다 설명할 수 없는 직감이 가슴을 조여왔다. 혜라는 그 감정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정원의 눈빛에 비칠 때마다 숨겨둔 죄책감이 거울처럼 떠올랐다. 이 와중에 건양가 바깥에서는 또 다른 흐름이 움직이고 있었다. 공난숙은 세심하게 판을 읽는 사람이었다. 권양가와 건양가를 오가며 오랫동안 축적해온 정보와 촉으로 상황을 분석하던 그녀는 어느 순간부터 정원을 단순한 며느리가 아닌 카드로 보기 시작했다. 정원이 오르골을 가지고 있다는 점, 그 오르골이 혜라의 과거와 얽혀 있다는 점, 그리고 주변에서 떠도는 수아라는 이름과 연관된 시선들이 하나 둘 모여 난숙의 머릿속에서 퍼즐처럼 맞춰지고 있었다. 정원이 보여주는 행동과 말의 결을 따라가 보았을 때 그 아이가 그냥 영채를 대신해 투입된 도구만은 아니라는 결론이 서고 있었다. 공난숙은 천천히 확신을 키워갔다.
이 아이가 진짜 수아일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이었다. 그렇게 생각하자 모든 판의 배치가 달라 보이기 시작했다. 지금까지는 정원을 철저히 이용할 도구라 여겼지만 만약 그녀가 진짜 수아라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진다. 난숙에게 정원은 더 이상 단순한 말이 아니라 잘못 건드리면 판 전체를 뒤집어 버릴 수 있는 위험한 조커가 되었다. 난숙은 머릿속에서 빠르게 계산을 굴렸다. 이 판에서 진짜를 쥔 사람이 결국 끝까지 살아남는다. 그렇다면 자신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진짜 수아가 누구인지를 증명하고 그 진실을 누구에게 넘기는 것이 가장 큰 이득이 되는지 판단하는 일이었다. 그녀는 영채를 전면으로 내세워 더 깊은 곳으로 투입할 계획을 세웠다. 기범과 미양의 집, 수아의 흔적이 가장 진하게 남아있을 곳에 영채를 들여보내 진짜의 정체를 찾아내게 하는 것. 그런 임무를 영채에게 맡기면서 난숙은 스스로를 한 발 뒤에서 지켜보는 연출가처럼 위치시켰다. 정원은 이 모든 움직임이 자신을 향해 서서히 좁혀 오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그 흐름을 의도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다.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는 것은 시간 문제였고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단계는 이미 지나갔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었다. 그녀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들키는 순서가 아니라 헤라의 진짜 얼굴이 세상에 드러나는 순서였다. 그래서 정원은 자신에 대한 소문과 추적이 뒤섞이는 한가운데에 서 있으면서도 일부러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었다. 그렇게 건양가의 밤은 서로 다른 계획과 의심이 얽힌 채 깊어져 갔다. 헤라는 잃어버린 딸을 떠올리며 불안에 잠 못 이루고 있었고 난숙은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새로운 판을 머릿속에서 그리고 있었다. 정원은 초상화 앞에서 느꼈던 서늘한 결의를 가슴 깊은 곳에 감추며 자신이 물려받은 피의 잔인함이 결국 어디까지 흐르게 될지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다. 그 누구도 이들 세 사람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지 않는다는 사실만은 알고 있었다. 그런데도 기묘하게 모든 길은 하나의 진실을 향해 좁아지고 있었다. 며칠 뒤 흐린 하늘 아래의 묘역 한가운데에서 미양은 오래된 묘비 앞에 홀로 서 있었다. 바람이 불 때마다 나뭇가지 사이로 빗방울이 떨어졌고 그의 옷자락과 머리칼을 적셨다. 묘비에는 조정원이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다. 그 이름은 한때 세상에서 사라진 아이의 이름이자 이 집안의 사람들 몇몇에게는 죄와 후회의 상징으로 남은 이름이었다. 미양은 묘비에 손을 얹고 조용히 속죄하듯 손가락으로 글자를 천천히 따라 그렸다. 진짜 딸에게 빚을 지고 다른 이름을 가진 아이를 딸로 부르며 살아온 세월을 떠올리자 복잡한 감정이 뒤엉켜 목을 조여왔다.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는 눈이 있었다. 황 실장이었다.
그는 태석의 지시로 미양의 움직임을 은밀히 추적하고 있었다. 처음엔 단순한 보고용이라 생각했지만 미양이 향한 곳이 묘역이라는 점이 그를 이상하게 만들었다. 황 실장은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뒤를 밟았고 미양이 떠난 뒤 조용히 묘비 앞으로 다가갔다. 그곳에 적힌 이름을 확인한 순간 그의 가슴은 순간적으로 내려앉았다. 묘비에 새겨진 이름 조정원. 황 실장은 그 이름이 이미 건양 패션 안에서 다른 얼굴로 살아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권양가의 디자이너로 입사해 모두의 시선을 끈 인물, 현재 건양가의 며느리로 살아가는 차정원이라는 이름과 겹쳐지는 순간 그의 머릿속은 복잡한 계산과 혼란으로 가득 찼다. 만약 묘비의 주인이 진짜 조정원이라면 지금 살아있는 차정원은 누구인가? 이 질문은 너무 간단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위험한 진실로 이어지는 문이었다. 황 실장은 곧장 태석에게 이 사실을 보고했다. 태석은 보고를 들으면서도 겉으로는 여유로운 미소를 잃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내면은 빠르게 달아올랐다. 태석은 이미 오래전부터 수아의 존재가 권양가와 건양가의 중심을 흔들 수 있는 폭탄과 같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혜라의 죄책감, 기범과 미양의 비밀, 난숙의 계산된 움직임까지 모든 것이 그 한 아이의 존재에 달려 있었다. 그런 상황에서 차정원이 진짜 수아일 가능성이 높다는 보고는 태석에게 새로운 기회를 의미했다. 태석은 결론을 빠르게 내렸다. 혜라의 손에서 그 아이를 떼어내려고 정면으로 싸우는 것은 이득이 아니다. 오히려 정원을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여 그가 가진 모든 열쇠를 이용하는 편이 훨씬 효율적이었다. 정원이 들고 있는 오르골, 그녀가 알고 있는 혜라의 과거 조각들, 그리고 아직 자신조차 완전히 파악하지 못한 그녀의 진짜 정체까지 그 모든 것이 태석에게는 새로운 판을 짜는 데 필요한 재료였다. 그 무렵 난숙 또한 같은 결론에 다다르고 있었다. 그녀는 이미 정원이 수아일지 모른다는 확신에 가까운 감정을 품고 있었고 이 사실이 자신에게 어떤 기회를 가져다 줄지 계산하고 있었다. 진짜 수아를 손에 쥐고 있는 사람이 이 판의 마지막 승자가 될 것이다. 난숙은 태석과 마찬가지로 직접 아이를 통제하기보다는 상황을 지켜보며 가장 유리한 순간에 개입하는 방식을 선택했다. 한편 영채는 난숙이 건네는 새로운 임무를 들으며 혼란과 욕망이 뒤섞인 감정을 느끼고 있었다. 난숙은 영채에게 기범과 미양의 집으로 들어가 모든 진실을 확인하라고 지시했다. 그곳에서 진짜 수아가 누구인지 알아내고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가져올 방법을 찾으라는 것이었다. 영채는 그 명령을 들으면서도 알고 있었다.
이 판에서 자신은 늘 가짜의 역할을 부여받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수아인 척 살아야 했던 시간, 남의 인생을 흉내내며 얻은 자리와 시선들이 마음 한구석에 찌꺼기처럼 남아있었다. 그러나 동시에 이번만큼은 자신에게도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었다. 실체가 무엇이든 진짜를 찾아낸 사람이 이 판의 주도권을 쥐게 된다. 만약 정원이 진짜 수아라면 그 사실을 먼저 쥔 사람은 누구보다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게 된다. 영채는 자신의 불안과 두려움을 억누르며 난숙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가짜로 살아온 시간이 길수록 진짜 자리를 차지하고 싶은 욕망은 더욱 깊어지고 있었다. 이 와중에 혜라의 세계는 또 다른 방향에서 흔들리고 있었다. 수아가 멀리 있지 않다는 소문과 직감이 겹쳐지며 혜라는 점점 강박에 가까운 열망에 사로잡혔다. 그녀는 영채를 불러들이며 그 아이 안에서 묘하게 낯익은 그림자를 보게 된다. 영채가 건네는 말과 표정, 어린 시절의 기억을 흉내내는 듯한 서술은 혜라의 가슴을 무너뜨리기에 충분했다. 영채는 오래전 7살 무렵의 풍경을 그럴듯하게 재현하며 자신이 어머니를 잃고 기다렸던 아이였던 것처럼 행동했다. 혜라는 결국 영채를 끌어안으며 오랫동안 억눌러왔던 죄책감과 그리움을 한 번에 터뜨렸다. 한때는 남의 인생을 훔친 여자라며 경멸하던 존재였지만 지금 눈앞에서 자신을 향해 그리웠다고 말하는 아이를 보자 모든 판단과 의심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혜라는 그동안 묻고 싶었던 질문들을 삼키고 대신 잃어버린 시간을 어떻게든 보상하겠다는 마음으로 아이를 끌어안았다. 그 순간부터 혜라의 눈에는 영채가 진짜 수아로 각인되었다. 그러나 그 품에 안겨있는 영채의 눈빛은 다르게 흐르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을 진짜 딸로 믿어버린 혜라의 반응을 차갑게 계산하고 있었다. 이 집은 진짜와 가짜를 끝없이 바꾸어온 공간이고 그 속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언제나 더 잔인하게 계산하는 쪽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영채는 조용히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이 집이 원하는 수아가 되어줄 테니 그 대가로 자신이 원하는 자리와 삶을 챙기겠다고. 한편 정원은 다른 방향에서 진실에 다가가고 있었다. 취재 파일을 정리하며 혜라의 과거를 추적하는 과정에서 그녀는 그레이스 한이라는 이름과 한니수라는 또 다른 이름을 교차해 보았다. 화단에서 한때 주목받았지만 흔적처럼 사라진 이름, 그리고 그 공백을 정확히 채우며 떠오른 혜라의 화풍. 정원은 혜라가 한 사람의 예술과 이름을 지워버리고 대신 자신의 것으로 덧씌웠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되었다. 그 깨달음은 결국 자신에게로 되돌아왔다.
자신 역시 누군가의 자리를 대신 차지한 채 이 집에 들어와 있었다. 살인자의 딸이라는 낙인을 안고 살아야 했던 아이의 인생, 빚과 가난 속에서 버텨야 했던 세월, 그 모든 것을 뒤로한 채 지금 이곳에서 건양가 며느리라는 이름으로 서 있는 현실이 혜라의 과거와 겹쳐지는 아이러니를 만들어내고 있었다. 정원은 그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느꼈다. 죄와 거짓으로 다른 사람의 삶을 빼앗는 방식이 혈관 속에 유전처럼 흐르는 것만 같았다. 정원은 자신이 혜라의 딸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점점 분명하게 깨닫고 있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공포와 함께 이상한 안도감도 함께 가져왔다. 설령 피로 이어져 있다 해도 자신은 같은 방식으로 살지 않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복수는 더 이상 감정이 아니라 계획이 되었다. 정원은 자신의 가면이 벗겨질 날을 이미 염두에 두고 있었다. 그날이 오면 초상화도 오르골도 혜라의 과거도 한꺼번에 세상 앞에 드러나게 만들 생각이었다. 세미와 하늘의 존재도 그 흐름 안에 자연스럽게 끌려 들어오고 있었다. 세미를 통해 흘러들어온 수아라는 이름, 건양가를 드나드는 사람들 사이에 오가는 소문, 정원을 향한 의심과 기대가 뒤섞인 시선들. 하늘은 정원을 바라보며 어쩌면 그녀가 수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품었다. 그러나 정원은 그 의심을 애써 부정하며 자신과 관련된 모든 기억과 연결을 지워나가려 했다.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는 순서보다 혜라의 껍질이 먼저 벗겨지는 순서가 중요했기 때문이다. 결국 모두가 서로 다른 이유로 진짜 수아를 찾고 있었다. 혜라는 죄책감에서 벗어나기 위해, 태석은 권력을 재편하기 위해, 난숙은 새로운 판의 주인이 되기 위해, 영채는 가짜에서 진짜로 올라서기 위해, 정원은 거짓과 피의 사슬을 끊기 위해, 하늘은 자신이 지키고 싶은 사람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각자의 계산과 감정이 충돌하는 가운데 건양가와 권양가는 점점 더 흔들리는 토대 위에 서 있었다. 그리고 모든 갈래의 끝에는 초상화 앞에 서 있던 한 여자의 뒷모습이 있었다. 정원은 자신이 어디까지 잔인해질 수 있는지 조용히 받아들이며 복수와 진실, 피와 죄가 얽힌 이 이야기의 끝을 스스로 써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어느 쪽이 진짜고 어느 쪽이 가짜인지를 가르는 일은 이제 중요하지 않았다. 중요한 것은 거짓으로 유지되던 세계가 무너질 때 누구의 얼굴이 마지막까지 남아있을지에 대한 질문뿐이었다.